이것도 되게 일반 분들은 잘 모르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우리가 보통 보형물을 제거하는 거는 물론 굉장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보형물을 제거하는 경우들이면 뭐 염증 때문에 제거하는 경우도 있고요. 구축이 와서 제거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피부가 얇아져서 제거하는 경우도 있어요. 또 보형물이 틀어져서 제거하는 경우도 있죠. 특히 이제 뭔가 피부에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비치는 느낌이 많아져 생기는 경우들 같은 경우는 그만큼 보형물이 콧대를 높임으로 인해서 그만큼 발생한 압력을 본인의 피부가 받아들이질 못하면 피부가 얇아지면서 비치는 느낌이 들고, 그 다음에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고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경우들을 보면 우리가 보통 보형물을 썼을 때 그만큼 높아진 것만큼 발생하는 압력을 피부가 압력을 받기 때문에 피부가 얇아지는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우리가 보형물을 제거하고 보면요, 생각지도 못하게 콧대가 오히려 평평해져 있거나 심한 경우는 콧대가 가운데가 꺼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대부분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크게 경험해 본 적이 없으실 테니까. 근데 제가 일반적인 경우에도 쉽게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안경 쓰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안경을 우리가 오래 여기다 쓰고 있으면 코뼈도 들어갑니다. 결국은 압력이라는 게 생길 때 우리가 그 압력에 우리 몸엔 어쨌든 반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보형물을 넣었을 때 압력이라는 건 피부 쪽으로만 가지 않습니다. 반드시 반대쪽으로도 압력이 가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콧대가 밋밋해진다든지 아니면 가운데가 오히려 파이는 느낌이 생기는 경우들도 생기는 거예요. 예전에 어떤 그 성형외과 선생님이 턱에 필러 넣었을 때도 턱이 그 뼈도 들어가더라 이렇게 해서 되게 약간 좀 알려진 적이 있었는데, 보형물은 사실 더 심합니다. 훨씬 더 심하죠, 그런 부분들이. 그리고 실제로 필러 같은 경우도 보통 콧대 부분에 넣었을 때 그만큼 시간이 지나고 나서, 특히 많이 넣었을 때라든지 또 반복적으로 많이 넣었을 때 같은 경우는 물론 피부에 따라 약간 다르긴 하지만 필러를 녹이고 나면 대부분 원래 있던 높이보다도 콧대가 더 꺼져 보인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비쳐 보이는 느낌 생기는 경우도 많고, 대부분 그런 것들이 압력으로 인해서 사실은 피부가 얇아져 생기는 경우들이 꽤 많은 거죠. 보형물 수술하고 났을 때 사실은 뭐 3mm 보형물, 4mm 보형물이라는 걸 써서 내가 높였을 때 환자분들은 그냥 내가 이 보형물이라는 걸 썼기 때문에 3mm, 4mm가 그냥 높아졌겠거니라고 믿고 계세요. 그런데 특히 압력이 강해서 피부가 얇아지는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 높이가 유지된다 보기가 어려운 경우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콧대도 꺼지고 피부도 얇아지기 때문에 보통 이런 분들은 어떤 느낌을 받냐면 처음에는 코 수술하고 나서 보형물 썼을 때 콧대 부분이 굉장히 선명하고 또렷한 느낌이 굉장히 만족스러웠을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가면서 뭔가 코가 더 밋밋해지는 느낌이 들고 시간이 가면서 피부가 좀 빨개졌다가 뭐 하얘졌다 뭐 이런 변화를 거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그만큼 상대적으로 압력이 높아서 그만큼 높이가 변형이 사실은 온다고 보는 게 맞는 거죠. 실제로 그 높이가 그대로 유지되는 게 아닌 거일 뿐인 거예요. 왜냐하면 콧대는 꺼지고 피부는 얇아졌기 때문에 보형물은 3mm 그대로 있겠지만 나머지가 변화가 생긴 거기 때문에 사실 좀 더 깊게 들어가 보면 그런 부분들은 사실 보형물을 썼을 때 유지가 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모든 코 수술은 보형물을 쓰건 딱딱한 코를 만들어서 뭐 늑연골 같은 걸 써서 높인다 하더라도 결국은 이런 압력이 있으면 결국은 다른 쪽으로 문제가 생깁니다. 딱딱한 코끝이나 이런 부분도 딱딱한 것들을 만들게 됐을 때 상대적으로 피부 쪽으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적절하게 그 사람한테 맞는 볼륨감, 또 그 사람한테 필요한 정도의 높이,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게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